이제 앞에 우리가 이제 놔두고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할 텐데 이 전도에 대한 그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들의 사명, 우리들의 주신 하나님의 그 소명들을 다시 한번 좀 깨닫는 그런 시간 됐으면 합니다. 그 제 카카오 스토리에 제가 언젠가 한번 사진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 교회 현관문 앞에서 이렇게 지나가다가 개미 한 마리가 이렇게 쌀 한 톨을 지고 가는 걸 제가 봤어요. 근데 하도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밟아 죽이려다가 <laughs> 그 지고 가는 모습이 너무 갸륵해서 가만히 지켜봤습니다. 지켜보다가 너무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걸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제 카스에다 올렸는데 죽이려고 하다가도 너무 힘쓰고 사는 것 같아서 안 죽였는데 자기보다 큰 그 쌀 한 톨을 지고 가는데 개미가 가지고 있는 그 힘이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자기 몸에 비해서 정말 큰 걸 들고 갑니다. 근데 위에서 바라보는 제 입장에서는 저거 밟으면 한 방에 죽는 거죠. 그죠? 우리가 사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자랑하는 것들, 힘 자랑하기도 하고 나름대로 자랑하는 것들을 보면 개미가 지고 가는 한 톨의 쌀하고 비슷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죠. 저는 가끔 올림픽을 보면서도 그 우사인 볼트가 100m 기록을 세우고 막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온갖 포즈를 취하고 세계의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마치 대단한 영웅인 것처럼 막 행동을 하는 걸 보면서도 100m를 9초에 뛰어서 뭐 할 건데? 저는 저걸 보면서도 참 인생이 재밌다. 지금 뭐 KTX 비행기 타고 가는 시대인데 저 100m, 그것도 200m도 아니고 100m 9초에 뛰어서 뭐 할 건데 살면서. 그 자체로는 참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죠? 그게 누군가에게는 참 대단히 인생을 걸고 지금 막 목숨 걸고 몇 년간 사투를 벌이는 기록이지만 제3자 입장에서 볼 때는 저게 뭐지? 저거 해서 저렇게 수많은 돈을 벌고 참 인생 재밌다. 야구공이 뭔데? 그거 하나 던져가지고 돈 벌고, 그죠? 돈이라는 건 정말 땀을 흘려서 뭔가 장작을 쪼개고 못질을 하고 뭔가를 하다가 돈을 벌어야지 돈 버는 것 같은데 저렇게 즐기는 것 같으면서도 돈을 버는 걸 보면서 참, 근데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굉장히 대단한 것인 양 막 사실 상각을 하고 착각을 할 수도 있어요. 우사인 볼트가 뭐 또 이번 올림픽 끝나고 나서 뭐 또 약간 좀 음란한 그런 행동들을 하다가 또 사진이 찍혀가지고 나온 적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한 인생이 100m 뛰는 것만 잘하는 거지 그의 삶을 전체를 놓고 보면 참 아무것도 아닌 인생인데, 우리 인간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허망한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막 자랑을 하고 거기에서 뭔가 긍지를 느끼고 막 힘을 얻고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볼 때 개미가 지고 가는 그 쌀 한 톨 정말 대단한 힘이지만 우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실 우리들이 지금 사람들 앞에서 힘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뭔가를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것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건강도 마찬가지요, 재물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이 한번 훅 불면 다 그냥 넘어가는 존재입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이 부분에 있어서 자랑하고 뭔가 사람들 앞에서 남보다 내가 뭔가 더 낫다라는 식으로다가 막 생각을 하고 교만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거예요. 얼마 전에 그 사진 한 장을 봤는데 저희 시대의 그 남성미의 대명사 아놀드 슈왈츠제네거랑 실베스타 스탤론, 그 사람들 따라한다고들 막 하는데 전혀 안 나오죠, 우리는 그 몸이. 근데 남성미의 대명사들이죠. 근데 이 두 분이 지금은 이제 거의 70살에 가까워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근데 이분들 두 분이 한날 한 병원에 동시에 입원했더라고. 근데 내용을 보니까 어깨 통증이에요. 코만도가 총 너무 들고 다닌 거야. 람보랑 둘 다가. 그러니까 둘 다가 같은 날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사진 한 장이 올라왔는데 너무 그걸 보면서 너무 재미난 거야. 야, 어떻게 저 두 분이 똑같이 저렇게 병상에 누워서 저렇게 사진을 찍었을까? 이걸 보면 결국 그분들도 얼마나 힘 자랑하고 몸 자랑하던 분입니까? 근데 그분들 둘이 다 그렇게 쓰러져서 병상에 누워있는 걸 보면서 야, 이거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자랑하는 것 많지만, 자랑하는 게 많지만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이후에는 이제 바뀌어야 돼요. 바울이 그랬습니다. 바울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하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다 배설물처럼 여기겠다라고 그랬어요. 자랑했던 것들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조차도 배설물로 여기겠다. 오늘 그 말씀도 있지만 로마서 1장 16절에 보면은 바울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부끄러워합니다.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숨기고 싶어하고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자랑하기보다는 감추고자 해요. 그래서 마치 들킬까 봐, 예수 믿는 게 들킬까 봐. 왜냐하면 직장 생활이 지금 자기 자신이 정직하지 못하고 또 원만하지 못하고 사람들하고 관계 자체가 많이 뒤틀려 있기 때문에 뭔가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자체가 드러나는 것도 피곤하고, 그리고 내 마음대로, 내 스타일대로, 내 생각대로 살고 싶은데 이게 드러나게 되면 굉장히 걸려요. 걸림돌이 돼요. 걸리적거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복음을 아예 자랑하지 않고 묻어버리죠. 묻어버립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복음을 부끄러워하시면 안 돼요. 복음을. 왜냐하면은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이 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복음인데, 우리가 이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한다는 것 자체는 여러분들 자신을 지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상한 존재로 만드는 거예요. 부끄러워하면서 교회를 다니고 있다라는 거, 부끄러워하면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게 뭔가 모순이죠. 모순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갈라디아서 6장 14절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바울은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게 나는 없습니다. 다른 것은 아예 이제 자랑할 마음도 없다. 십자가의 복음만 자랑하겠다라고 선언을 바울이 하고 있어요. 우리가 복음 전파에 대해서 오늘 이 본문 말씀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얼마나 시급하고 얼마나 긴박하고 얼마나 이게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을 해줘요. 그래서 이 복음 전파에 대한 거룩한 부담을 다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부담감을 우리가 자꾸 이렇게 회피하려고 하면 안 돼요. 뭔가를 할 때 뭐 엄마로서의 부담감이라는 게 있죠. 아빠로서의 부담감. 뭔가 이렇게 부담이라는 게 지워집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짊어져야 할 부담이 있어요. 그죠? 뭔가를 할 때 이 사람이 조금 부담지고 이 사람이 좀 부담져야 뭔가 일이 되는 것처럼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반드시 부담을 가지고 짊어져야 될 숙제가 바로 이 복음 전파예요. 이거는 회피해서도 안 되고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이 일을 감당을 해야 됩니다. 그 바울과 같이 이 복음의 긴박성을 가지고 책을 쓴 분이 있는데 그 11시 59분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 라인하르트 본케라는 분이 이 책을 썼는데 11시 59분, 12시에 곧 직면하는 거죠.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어떤 긴박성을 가지고 그런 의미로서 이 책을 썼는데, 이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 복음 전파의 어떤 그 긴박감, 그 부담감을 가지고 이분이 젊은 시절에 아프리카로 가가지고 이 복음을 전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남은 이 생애에 대해서 부담감을 떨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그 부담감. 부담이 사명이에요, 여러분들. 그게 있습니다. 어떤 분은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어떤 분은 그냥 못 지나가는 게 있어요. 그건 사명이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 어떤 분은 그냥 발 뻗고 잘 자. 근데 어떤 분은 그걸 보고 나서 잠을 못 자. 사명이에요. 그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사인이에요. 그거 거부하고 그냥 억지로 수면제 먹으면 자지 말고 <laughs> 일어나셔야 돼요. 부담을 가지고 있으면 사명입니다. 근데 그게 너무 강력한 분들은, 너무 강한 분들은 선교사로 나가는 거예요. 선교사로. 도저히, 도저히 그걸 감당을 못 하겠다는 거죠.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기에는 그 부담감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로 파송하고 또 아예 전폭적으로 전임해서 복음 전하는 자로다가 헌신하는 거죠. 여러분들, 결국 우리의 어떤 그런 그 사역 자체가 그런 부담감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나에게 하나의 어떤 그 강한 충격처럼 나를 이렇게 퉁 하고 치는 게 있어요. 울림을 주는 게 있다고, 사역에. 그 사역을 감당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사역을. 아무런 울림도 없고 아무런 부담감도 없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자꾸 내가 지우려고 지우려고 해도 자꾸 떠오르는, 만약에 아이들이 자꾸 눈에 밟혀. 예? 하준이가 밟히고 건이가 밟히고 막 눈에 밟혀. 그럼 주일학교 사역 해야지. 주일학교 자꾸 콩나물 대가리가 왔다 갔다 해. 그럼 음악 해야죠. 그 사명 감당해야지. 이게 우리들의 삶에 자꾸 그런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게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에게는 복음이라고 하는 그 전파하는 이것이 부담감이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바울이 유람선 타고 다니면서 복음 전한 게 아니에요. 거의 전투함, 거의 군함 타고 다니면서 전도한 거예요. 치열하게 싸웠잖아요. 부담감이 없었으면은 한 번 갔다가 그냥 포기하고 말지. 그런데 하나님이 계속 마음에 울림을 주니까 그렇게 두들겨 맞고 왔어도 또 가요. 죽을 고비를 겪었는데도 또 간다고. 그건 사명이에요. 사명. 근데 누가 뭐 하다가 조금 어려움 만났는데 목사님 못하겠어요 하면은 가, 그만 가. 그만해.
그 부만해야 돼요, 그건. 다른 사람들이 하도록 아예 길을 터주라고. 그걸 하나님, 내가 이걸 안 하면 못 견디겠습니다. 뭔가 부담감. 그것이 어려움이 와도 힘들긴 하지만 또 감당하게 되고 또 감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은사요 능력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이 복음의 어떤 그러한 그 일들을 할 때에 뭐 떨어지는 수익이 좀 있었나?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했나? 아니거든요. 떨어지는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죽을 고비를 많이 겪었어요. 그런데도 계속 힘썼다고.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울림이 계속 있으니까 사도 바울이 이 사역을 감당을 한 겁니다. 교회의 영적 상태나 성도의 영적 상태를 가늠하는 기준이 대부분 이제 전도라고 말을 해요. 한마디로 복음에 대한 긴박성과 시급성, 이거를 알고 과연 우리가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교회도 전도에 눈을 뜨고 있느냐, 개인적으로도 사람들을 만나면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느냐, 그것이 우리들의 영적 건강 상태의 기준이에요. 기준. 사람들을 만나도 내가 입 한번 열지 못하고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제시하지 못한다는 것은 부끄럽다는 거예요. 복음은 자랑거리인데 자랑거리를 사람들 앞에서 내놓지 못한다는 것은 부끄러워하는 거거든요. 부끄러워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들의 생각이 좀 바뀌셔야 돼요. 우리는 복음 전하는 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목사만이 아니라 성도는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 그거예요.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우리들에게 주신 주님의 명령이라고. 그래서 마치 뭐 작곡가가 작곡을 안 하고 글 쓰는 뭐 글쟁이들이 붓을 꺾어버리면 그 뭐 의미 없죠. 예? 시인은 시를 써야 되는 거죠. 복음 전하는 자가 복음 전하지 않으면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들의 사명이 그건데 그걸 우리가 하지 않고 있으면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듣는 자가 있고 듣지 못하는데 어떻게 믿는 자가 있냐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전해야 듣고 들어야 믿어요. 생활로 모범을 보이고 그리고 나서 말씀으로 복음을 선포하셔야 돼요. 두 가지를 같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행실과 복음 전파가 같이 가야 돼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믿음 안으로 불러주신 이유가 바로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또 감당하도록 또 우리들을 불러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이 최고의 상황을 기다리지 말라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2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말씀이세요. 여기 보면 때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는 때라는 게 있어요. 그죠? 뭐 심어야 할 때가 있고 뭐 거둬야 할 때가 있고, 그죠? 싸매야 할 때가 있고 뭔가 이렇게 물때도 맞춰서 놀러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 때를 맞추지 못하면 뭔가 좀 낭패를 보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뭔가를 할 때는 때를 맞춰서 그때 가야 되고 그때 해야 돼. 근데 지금 이 2절 말씀 보면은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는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오늘 제목 그대로입니다. 최고의 상황이 만들어질 때까지 우리는 가만히 이렇게 움츠리고 있을 수가 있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상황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내가 병이 나으면, 내가 합격하면, 뭐 가세가 좀 기울었으니까 좀 가세가 좀 펴지면, 내 허리가 좀 펴지면, 뭔가 이렇게 자기가 그리는 그림이 있어요. 최고의 상황이 있다고. 그때가 돼야 복음을 전파하는 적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말씀은, 복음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뿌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씨를 뿌릴 때 씨를 이렇게 이렇게 땅에다 심는 분 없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뿌리잖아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너무 최고의 상황을 기대하고 그것이 만들어질 때까지 저 친구가 뭐 나랑 좀 친해지고 저 친구랑 나랑 밥을 한번 먹고 여행을 한번 갔다 온 다음에 마음이 좀 열리면 그때 복음을 전하겠다. 이런 식으로다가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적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상황까지 기다리면서 말씀의 씨앗을 뿌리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상황은 뿌리다 보면 적기를 만날 때가 있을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때가 때가 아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도식화시킬 수 없습니다. 저 상황에선 저 사람이 열리겠지가 아니에요. 병상에 누워있으니까 마음이 열리겠지 아닙니다. 죽는 그 순간까지 안 믿어 하고 죽어요. 너나 믿어.
그 최적기 같잖아. 죽기 직전이면. 죽기 직전까지도 안 믿어요. 여러분들, 최적기라는 것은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 여러분들 너무 뜸들이지 말고 너무 기다리지 마세요. 너무. 그러다가 놓치고 그러다가 후회하셔요. 제가 계속 말씀하잖아요. 생명은 장담 못한다고. 20대니까 아직 복음 전할 날 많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번에도 뭐 이렇게 고3짜리들 무면허인가 보던데 뭐 여자애가 운전하고 가다가 남자들까지 2명 죽고 3명 죽었더라고. 놀러 가다가. 모르는 일이에요. 우리가 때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성경은 무조건 힘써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냥 던지라는 거예요. 던져라. 그러니까 항상 힘쓰다 보면 그날이 매치가 되는 거예요. 항상 힘쓰다 보면 그날이 딱 붙는다고. 근데 우리가 고르다 보면 놓쳐요. 우리가 고르다 보면. 항상 이 전도라고 하는 것 자체를 여러분들이, 전도는 내가 전하는 거지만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심고 물 주고 아무리 갖고 와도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전도도 사실 우리들 생각처럼 되는 게 없어요. 우리 같이 생각처럼. 각자가 예수 믿게 된 상황을 생각해 보면 어떤 상황에서 예수를 믿었을까? 최고의 적기에 우리가 주님을 찾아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항상 힘쓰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을 하고, 정말 이 복음의 때 이런 것들을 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나에게 열리는 대로 그때그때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입술이 좀 떨어져야 돼. 입술이 열려야 돼요, 이게. 저기요 하고서 아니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저기요 한 다음에 아니에요. 이러시면 안 되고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예수 믿으세요. 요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요 말이 얼마나 힘든지 압니까? 저 깊이 있어요. 그걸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 말이 힘들어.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자는 복음 전하는 자입니다. 그 사명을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세상의 것들 자랑하느라고 힘 빼지 말고요. <laughs> 예수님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자들 꼭 모이면 화장품 자랑하잖아요. 화장품 뭐 미장원 얘기하고 머리 얘기하고 그 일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예수님 자랑을 훅 던지셔야 돼.
얘는 생뚱맞게 갑자기 예수 얘기야 이렇게 하도록, 화장품 얘기하다가 갑자기 너 예수 믿니? 한다면 아니면 말고 하고서 막 <laughs> 그 김기동 집사님의 그 고구마 찌르기처럼 그냥 한번 훅 찔러본 다음에 아 생고구마네 하고서 그냥 다시 도망갔다가 다시 또 한번 던지고 또 찔러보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기동 집사님의 전도법도 보면은 항상 힘쓰는 거예요. 젓가락 들고 다니면서 자꾸 찔러보라는 거예요. 익었나 안 익었나. 안 찔러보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자꾸 자꾸 찔러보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항상 힘쓰셔야 돼요. 아멘. 오늘부터 젓가락 들고 다니면서 하여튼 만나는 사람들마다 찔러요. 그러다 보면 의외로 익은 고구마들을 갑자기 만날 수가 있어요. 익은 고구마들을. 그게 수지 맞는 거죠. 나는 별거 한 거 하나도 없는데 한번 찔러본 것 뿐인데 갑자기 나 교회 갈게 뭐 이런 분들 있죠. 그런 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또 선물이죠. 추수감사절 때 괜히 뭐 사과나 이런 거 들고 오지 말고 영혼 추수해서 오시고, 만약에 한 영혼도 구원 못하는 분들은 사과 두 박스씩 갖고 오든지, 하여튼 사과를 살 건지 영혼을 데리고 올 건지 양당 간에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추수감사를 하다 이 자리가 사람으로 채워지든지 과일로 그냥 막 농수산물 시장이 되든지 그냥 그렇게 하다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히 또 이번 해피데이 앞두고 하여튼 열심히 좀 찔러보고 항상 복음 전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 붙들고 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항상 힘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알지 못하고 또 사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수많은 그 생명들이 있습니다. 이 영혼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함으로 하나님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참으로 하나님 이 복음으로 무장케 하시고 하나님 이 복음만이 생명을 살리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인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세상 사랑에 우리가 아버지에 빠져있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이 열리는 한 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입술 열어 복음 전할 때에 사랑하는 영혼들의 심령이 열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충신교회가 더욱더 전도에 힘쓰게 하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우리가 몸담고 일하는 직장과 또 학교와 또 우리의 모든 일터에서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을 부끄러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자랑하며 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 영혼들의 방향을 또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주고 이끄는 이 귀한 사역에 우리가 헌신할 수 있게 하시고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한 영혼 한 영혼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게 하시고 생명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